저, 저 찍어주시나요? <coughs> 그리고 이번에는 용민이 형이 뒤에 가봐요. 이번에 용민이 형을 좀 찍어드려야겠다.
그러면 나 매너?
누나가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용민이 형 가고. 어, 길 알잖아.
나 길
그냥 그 그냥 그냥 소리 질러줄게.
아유, 징그러 먼저 가 그러면.
여기서 A가 A가 오른쪽?
여기가 오른쪽. 어.
B가 왼쪽이요.
아니 대, 대충 가 그냥. 대충 가면 너 알아서 따라가.
가고 싶은 데 가.
나중에 전화해야겠다. 출발!
누 전화? 아
아, 괜찮아. 가도 돼, 가도 돼.
대, 대충 보이는 대로 가면 돼.
용민이형 찍어드릴게요. 인디피딩킹. 자, 스페셜라이즈드 엔듀로를 시승하고 있는 용민이 형을 따라서 아마존 A 코스를 가겠습니다. 뻘조심. 올라갔다가 다운. 저기 저기 예전에 파놨어. Oh shit!
왜 왜 왜?
What are you doing?
아, 이쪽이 인디아나구나.
예, 네, 인디아, 인디아노스 A. 출동! <laughs> 잠시만! 잠... <laughs> 여기 수석 고속도로 여기 올 때마다 인디피닝깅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어, 거기, 거기. 넘어지면, 어, 와, 우와, 씨! 와, 나 방금 뭐 본 거지? 용민이 형 방금 갈 뻔했는데? <laughs> 용민이 형. <laughs> 앞 사람들이 정말 굉장해요.
어디?
어, 형! <laughs> 안녕하세요. 뭐야, 저 돌 있는데? 어, 나 아까보다 빨라졌다, 확실히. 아까보다 템포가 좀 빨라졌다.
야, 나름 이제 살만해.
예.
너무 느리지 않아.
예, 이제 좀 괜찮아졌어요. 오! <laughs> 용민이 형. <laughs> 용민이 형! <laughs> 아니, 탈만은 한데 위험한데? 아, 여기 더물이야. 어, 아마존은 용민이 형이 좀 나영이 누나한테 취약한 것 같아요.
나니? 아니. <laughs>